고려왕비실록 고려 십일 대 군주 문종의 어머니가 되는 현종의 제사비 원혜왕후 김씨.
고려사 권팔십팔 열전 권제일 후비. 현종 후비 원혜태후 김씨. 원혜태후 김씨도 또한 김은부의 딸로 문종과 평양공 왕기, 효사왕후를 낳았다. 처음에 안복궁주라 칭했는데 현종 십일 년 오월 안복을 고쳐 연덕으로 삼았다. 현종 십삼 년 유월에 죽자 시호를 원혜라 하고 회릉에 장사 지냈다. 현종 십육 년 사월에는 왕비로 추증하고 현종 십팔 년 오월에는 시호를 덧붙여 평경왕후라 하였으며 문종 때에는 태후로 추존하였다.
원혜왕후 김씨는 현종의 제사왕후인데 시호가 궁주에서 왕비, 왕후, 태후 순으로 천천히 올라가서 현종이 처음엔 왕후로 올려줄 생각이 없었던 듯합니다. 고려에서 시호를 궁주로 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며 궁주로 죽었다면 보통은 그대로 궁주로 시호를 맞춰주는데 시간이 지나 시호를 궁주에서 올려주긴 했지만 후가 아닌 한 단계 낮은 비로 올려줬습니다. 한참 뒤 왕후에 올라 왕후로서의 대우를 받게 되었고 이후 친아들인 문종이 즉위한 후 자신의 어머니에게 태후의 시호를 올려 예를 갖췄습니다. 아버지는 안산군 개국후 김은부, 어머니는 인천 이씨인데 현종의 제삼왕후 원성왕후는 원혜왕후의 친언니이며 제칠왕후인 원평왕후는 친여동생입니다.
고려사 권구십사 열전 권제칠. 제신 김은부. 김은부는 수주 안산현 사람으로 성품이 부지런하고 검소하였다. 성종 때에 경관승을 지냈고 목종 때에는 여러 차례 전임하여 어주사가 되었다가 현종 초에는 공주절도사가 되었다. 왕이 거란을 피하여 남쪽으로 피난하다가 공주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김은부가 예를 갖추어 교회에서 마중하면서 말하기를 어찌하여 성상께서는 산 넘고 물 건너 서리와 눈을 무릅쓰며 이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셨습니까? 라고 하며 의복과 띠와 토산물을 바쳤다. 왕이 드디어 옷을 갈아입고는 토산물을 나누어 호종관들에게 하사하였다. 왕이 파산역에 도착하였는데 역리들이 모두 달아나 버려서 어주에 음식이 갖추어져 있지 않자 김은부가 또 음식을 올리며 아침 저녁으로 정성껏 받들었다. 거란군이 퇴각하고 왕이 개경으로 돌아오면서 다시 공주에 머무르자 김은부는 맏딸을 시켜 어의를 지어 올리게 하였다. 이로 인해 그 딸을 맞아들였는데 이가 원성왕후이고 원혜왕후 원평왕후 두 왕후 역시 김은부의 딸이었다. 얼마 후 김은부를 형부시랑으로 임명하였고 거란에 보내어 황제의 생신을 축하하게 하였는데 돌아오는 중에 내원성에 이르렀을 때 거란이 여진에게 알리니 그를 잡아가게 되어 여러 달 만에야 돌아올 수 있었다. 이후에 지중추사로 승진하였고 호부상서로 옮겼다가 중추사 상호군으로 임명되었다. 현종 팔 년에 죽자 왕후의 연고로 추충수 절창국공신 계부의 동삼사 수사공 상주국 안산군계국 후 시급천호를 추증하였고 그 처를 안산군대 부인으로 봉하였다.
그리고 그의 부친을 상서좌복야 상주국 안산현계국 후 시급 천오백 호를 추증하였고 모친을 안산군대 부인으로 삼았으며 장인 이어겸에게도 상서좌복야 상주국 소성현계국 후 시급 천오백 호를 추증하였다.
원혜왕후는 슬하의 아들로 문종과 정간왕 왕기가 있으며 딸은 덕종의 제삼 왕후 효사왕후인데 현종 이후엔 자신의 친아들 문종이 계보를 이어나가 현종과 함께 고려 왕조의 중시조가 된 셈입니다. 연덕궁은 본궐 기준 남쪽에 있어 남궁으로도 불렸는데 그 시초는 안복궁으로 원혜왕후의 관저였습니다. 현종은 안복궁을 연덕궁으로 이름을 바꾸었고 이 궁궐은 이후 역대 왕후들이 한 번씩 거쳐가는 궁궐이 되었는데 먼 후손인 이십칠 대 충숙왕은 연덕궁을 어머니에게 바쳐 상왕비궁으로 쓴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고려거란 전쟁에서는 고은영이 연기했는데 동생과 함께 큰 언니의 활솜씨를 구경하는 것으로 첫 등장을 하고 몽진으로 공주를 찾은 현종을 가족들과 함께 환대하고 이후 동생과 함께 목욕물을 받습니다. 원작 소설에서는 제이 차 고려거란 전쟁 당시 이십 대라 현종보다 연상이며 근심하는 현종을 보며 식사가 허술하여 망극하다고 말한 후 셋째 동생이 세 자매가 모두 왕후가 될 운명이라는 점쟁이의 말을 듣습니다. 언니인 원성왕후는 자매들 중 가장 많이 출연하고 가장 현종과 가까운 사이로 나왔으며 막내 동생 원평왕후는 비중은 적지만 현종에게 관심을 보이는 장면이 있었지만 원혜왕후는 극 중에서 접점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 역사에서 원성왕후의 후손으로 태어난 국왕들인 덕종, 정종은 요절하고 원평왕후는 현종과의 사이에서 효경공주 단 한 명만 출산했기 때문에 직계 자손들은 고려의 왕으로 즉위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원혜왕후는 훗날 언니인 원성왕후와 함께 태후로 추존되었고 현종이 승하한 뒤 아들 희가 고려의 십일 대 왕 문종으로 즉위한 것을 시작으로 공양왕까지 그녀의 직계 자손들이 고려의 왕으로 즉위합니다. 일각에서는 원혜왕후의 아들인 고려 제십일 대 군주 문종이 최종화에 등장해야 고려거란 전쟁의 주제인 평화를 각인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문종이야말로 고려의 황금기를 만들어낸 군주이기 때문입니다. 원혜왕후를 연기한 고은영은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원성왕후 역의 천구백구십오 년생인 하승리보다 나이가 한 살 많지만 하승리가 생일이 일월이라 빠른 생일로 하면 동갑입니다. 오늘 고려왕비실록은 고려 십일 대 군주 문종의 어머니가 되는 현종의 제사 비 원혜왕후 김씨였습니다.